자, 삼백팔십칠 번에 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에 대해서 지금 합성함수의 교환 법칙이 성립할 때 요놈의 값은 단 a가 영보다 클 때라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럼 우선 에프지엑스를 먼저 찾아볼 거고요. 그 다음 지에프엑스를 찾겠습니다. 자, 에프지엑스라는 건 네 배에 이제 x 대신에 지엑스인 에이엑스 플러스 이가 들어오는 거고요. 플러스 a가 되겠죠. 정리해주면 사에이엑스 플러스 팔 플러스 a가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지에프엑스라는 건 a에 요놈 x 대신에 에프엑스인 사엑스 플러스 a가 들어와야 하는 거죠. 요렇게. 그럼 정리해주면 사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 플러스 이가 됩니다. 자, 그럼 결국 얘 사에이엑스는 똑같으니까 뒤에 얘만 같으면 되겠네요. a제곱 플러스 이가 팔 플러스 a. 즉 좌변으로 넘기게 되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은 영이 되고요. 인수분해 가능하죠. 결국 a 마이너스 삼, a 플러스 이 요놈이 영, 즉 a는 삼 또는 마이너스 이가 나와줍니다. 단 아까 a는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안 되고 a는 삼이었겠죠. 됐습니까? 여기까지. 자, 그러고 나면 이제 에프엑스를 사엑스 플러스 삼 그리고 지엑스를 삼엑스 플러스 이라고 쓸 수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에프이라는 건 팔 플러스 삼이 되면서 십일이 나와주고요. 지삼이라는 건 구 플러스 이가 되면서 또다시 십일이 나와줍니다. 얘네 둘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사 번 이십이가 되겠죠.